연말이라서 그런지 좀 선물처럼 뭔가 좀 챙겨드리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는지 들어온 길에 포춘 쿠키 과자도 있고요. 그다음에 크라이베이비 음원 사이트에 댓글 달고 좋아요 누른 이벤트 같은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한정판 스티커도 있죠. 네. 그다음에 마지막 곡으로 저희가 내년 초에 아마 겨울 지나기 전에 발매하려고 생각하고 있는 미공개곡을 네, 발표는 아니구나. 네, 공연 때 라이브로 한번 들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 모르시는 노래 들을 테니까 네, 마음을 좀 열고 이 노래 굉장히 좋다 생각하면서 <laughs>
<laughs> 좋아요.
좋아요?
자신감을 가지세요.
여러분들, 자신감, 네네네, 좋습니다.
네.
네. 굉장히 좋습니다.
네. 허벌나게.
허벌나게 좋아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제목은 텐저린이라는 곡입니다.
텐저린이 뭐죠?
조금 그렇게 직접적으로 물어본다면 귤이라고밖에 대답할 수가 없죠.
아, 귤 뭔가 귤 비슷한 귤과.
귤과, 네, 귤과의 그런 비슷한 친구들.
네. 네. 언젠가
그러면 뭘까요, 텐저린?
없는 것 같아요, 이름이.
아, 그래요?
네, 바나나 같이 결국에 이름을 써야 되지 않을까.
새로운 그거를?
네. 금과 뭐 이런 걸 붙이지 않는 한.
그러게요.
네.
좋습니다.
언젠가 수입될 그날을 기다리며.
좋아요, 좋아요.
네. 내년 1월에 수입된다면서요?
텐저린? <laughs> 그렇죠. 멜론으로부터.
<laughs> 아, 새해에는 이런 이제 군더더기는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공연을 잘해야지. 네. 텐저린 해볼게요.